네, 다 입장하신 것 같습니다.
아, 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그 염면선 사장님도 하여튼 뭐 저기 건강관리사 그 시험 접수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 하시려면은 접수하시고 나중에 그 시험 직전에 이영권 사장님이 쪽집게 과외 하실 테니까 하여튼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금 목요일마다 매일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딱 이겁니다. 그래서 다 좀 자격증 도전 한번 해보시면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제가 오늘 그 또 강의를 할게요. 예. 예, 오늘 할 강의는 그 영양가이드 교육자료 중에 이제 식이섬유하고 올리고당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예, 식이섬유라는 거는 이 섬유질인데 그 우리 그 몸에 이게 들어와서 그 보통 뭐 단백질, 지방, 뭐 탄수화물처럼 몸에 이제 소화 흡수가 돼서 몸의 각 요소에 이제 쓰이고 뭐 에너지원으로 쓰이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대로 들어왔다가 그대로 몸 밖으로 나가는 탄수화물의 일종이에요. 근데 몸에 흡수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다른 그 영양소의 소화 흡수를 어떻게 보면 좀 막는 게 이제 식이섬유고요. 그 몸에 별 영향이 없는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식이섬유 자체가 에너지원으로 쓰이진 않지만은 하는 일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몸 밖으로 나가려면은 배변을 통해서 나가게 되는데, 배변으로 나가는 그 배변 양, 변의 양을 증가시키고요. 그리고 대장에서 그 수분을 흡수를 해서 그 변의 부피와 무게를 증가시켜 가지고 변을 많이 만들어서 이제 그 나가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콜레스테롤을 흡착을 해서 배설을 시키고요. 그리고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좀 억제를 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식이섬유를 먹게 되면 이상지질 혈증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식이섬유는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또 있습니다. 그 식사를 할 때 식이섬유가 아예 없는 것보다 식이섬유가 있는 걸 먹게 되면 음식물이 천천히 흡수가 됩니다. 식이섬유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요. 그러면서 이제 다른 음식물이 빠르게 흡수되는 거를 막고 천천히 좀 그 흡수 시간을 좀 지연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포만감을 주고요.
그리고 소장에서 당이 서서히 흡수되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 효과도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당뇨병이라는 것이 진짜 뭐 되게 단당류를 많이 먹어서 갑자기 그걸 분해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많이 분비돼서 갑자기 당이 싹 분해가 되면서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저혈당 쇼크가 와서 다시 또 배고픔을 느끼면서 또 당을 찾는 그런 이제 당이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지금 당뇨병이라는 게 생기는데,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많이 먹는 식습관에서는 당뇨병 예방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. 식이섬유를 먹는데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중요한 거는 이제 어린이입니다. 아주 좀 어린 아이들은 장이 아직 제대로 이제 활동을 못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유식 할 때도 사실 이유식은 백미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아기들은 장에서 이제 원활하게 이제 활동을 못 하기 때문에 아이들은 좀 식이섬유가 많은 걸 먹게 되면 장이 좀 장이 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은 좀 식이섬유를 뭐 너무 많이 먹이는 거, 지나친 섭취는 좀 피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어르신 중에서도 좀 이 장의 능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도 뭐 보통은 보통 아예 먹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보통을 먹되 지나친 섭취는 하지 말라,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식이섬유를 먹게 되면 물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합니다. 그래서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만약에 물이 적으면 좀 뻑뻑해지죠. 그렇게 되면 변비가 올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주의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뭐 칼슘, 철분 등의 무기질 흡수도 조금 방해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식이섬유를 먹게 되면 오히려 칼슘, 철분도 더 좀 보충을 해서 먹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상지질 혈증이라는 게 있는데요. 아까 말씀드린 그 이상지질 혈증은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정상 범위 이상이 된 것을 말을 하고요. 보통 저희가 심근경색이나 또 동맥경화증, 뇌졸중, 그래서 뭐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쓰러지거나 심장마비가 오거나 뇌졸중이 오거나 이런 게 다 이상지질 혈증에 의해서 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이상지질 혈증이라는 건 뭐냐면 그 이상하다는 얘기예요. 그 지질 어떤 그 지질이 이상하다는 얘기인데 전체적으로 이 고지혈, 고콜레스테롤, 고중성지방 혈증 이 모든 거를 다 포함해서 말을 하는 거고요. 다 따라옵니다. 그 고지혈이면 고콜레스테롤도 고중성지방도 좀 비슷하게 따라오는데요. 일단은 고지혈증은 그 혈중 콜레스테롤하고 중성지방을 포함한 그 전체적인 지질이 증가된 상태입니다. 그 지질이라는 거는 그 지방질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, 그 중에 이제 콜레스테롤하고 중성지방을 포함해서 지질이라 그러고요. LDL이라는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. 이건 나쁜 그 콜레스테롤이면서 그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. 그러니까 LDL 콜레스테롤은 낮아야 되고요. HDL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데요. 이거는 콜레스테롤, 요 HDL은 좀 높아야지 몸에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중성지방은 지질의 한 종류인데요. 이 중성지방은 높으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정상 범위에 대한 그 수치들이 있고요. 저희가 연말에 한 12월 달 되면은 거의 다 이제 그 뭐 이제 건강검진 다 하잖아요. 건강검진에서 이런 수치들이 피를 뽑으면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, 콜레스테롤이 뭐 경계에 있다, 좀 너무 높다, 뭐 이런 그 진단을 하게 되는데, 이런 거를 잘 관리를 해야 그 몸이 좀 건강해집니다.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식품은 뭐 과일, 채소, 곡류, 그리고 해조류에 좀 이제 그 좀 거친 부분에 많이 있습니다. 그 바나나 같은 것들도 안에 이제 그 하얀 그 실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도 같이 드시면 좋고요. 귤 껍질 안쪽에 있는 그 실 같은 것들도 식이섬유 덩어리입니다. 그런 것들도 같이 먹으면 좋고요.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사과를 먹을 때 그 깨끗하게 저희 과일 야채 세정제로 씻으면 깨끗하죠. 그래서 그렇게 잘 씻어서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. 그 껍질에 이 식이섬유가 또 많이 풍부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식이섬유도 권장량이 있습니다. 그래서 권장량 이상 먹는 게 그 몸에 좋은 거고요. 이 권장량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는 매일매일 이렇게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게 좋다고 이제 그 권장을 하는 거죠.
그리고 이 식이섬유 말고 또 이제 올리고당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제 올리고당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올리고당은 일반 당류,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탄수화물이 있는데 그 탄수화물하고 좀 별도로 그 탄수화물 설명드릴 때 단당류, 다당류를 이야기를 드렸었죠. 그때 요게 이제 올리고당이 다당류 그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. 단당류가 여러 개가 좀 연합이 돼 있는, 결합이 돼 있는 형태고요. 이거는 보통 이제 일반적인 당, 설탕은 소화효소에 금방 이제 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입에 있는 아밀라제에서 분해가 되고 또 위에서 분해가 되고 금방 분해가 되는 게 당이고요. 근데 올리고당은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고 대장까지 내려갑니다. 물론 입에서는 달아요. 단데 그 대장까지 내려갑니다. 근데 이 올리고당이 또 중요한 게 장내의 그 유산균의 먹이가 됩니다. 또 그래서 요거는 설탕의 대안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. 그 같은 당이라도 이제 설탕을 먹는 거는 바로 흡수가 돼서 그 고혈당이 돼서 혈관 안에 빠르게 흡수가 돼서 혈액이 찐득찐득해지죠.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설탕을 올리고당으로 대체해서 먹는다 그러면 그럴 때는 이제 이게 그 같은 당이라 할지라도 그 몸에 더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같은 당 중에서도 식이섬유하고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올리고당은 그 설탕의 3분의 1 정도의 단맛을 내기 때문에 그 단맛을 많이 내려고 올리고당을 과하게 쓰는 거는 좀 안 좋은 거고요. 올리고당은 좀 설탕보다 덜 달다 하더라도 그래서 좀 적게 섭취하는 게 좋고요. 보통 이제 올리고당을 이제 고르는 방법이 있는데 올리고당을 이제 그 식품들을 이제 찾아보면 올리고당만 100%는 많진 않아요. 그래서 올리고당이 몇 프로, 한 60% 들어있다, 40% 들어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올리고당이 많이 좀 들어있는 거, 그런 거 위주로 좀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 함량을 좀 보시고 구입하는 게 좋고요. 올리고당이 그 모유에도 있다고 합니다. 모유에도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옥수수, 사탕수수, 대두 이런 데에서 이제 나오고요.
그리고 이거는 요거는 참 식이섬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요거는 아까 그 저번 장에 올렸어야 되는 건데, 식이섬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, 예, 식이섬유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백미는 한 1 정도밖에 없어요. 근데 보리는 거의 8.9, 거의 뭐 한 8, 9배 정도의 식이섬유가 훨씬 많죠. 그래서 이게 그 일반적인 백미를 먹는 것보다 이제 보리를 먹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일반 백미보다 현미가 낫고요. 현미보다 보리가 낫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식이섬유가 좀 풍부한 곡류 위주로 좀 찾아 먹는 게 좋고요. 그 빵도 통밀빵이나 뭐 팥 이런 것들 먹으면 좋습니다. 뭐 그리고 그 미역이 되게 식이섬유가 되게 풍부합니다. 그래서 그 뭐 표고버섯도 좀 식이섬유가 좀 풍부하다고 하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찾아 먹는 게 좋고요. 특히 또 견과류에도 저 식이섬유가 많습니다. 그 껍질째 먹는 이제 호두 뭐 이런 것들, 뭐 아몬드 이런 것들도 식이섬유가 꽤 많은 편이고요. 자, 그 저희가 그 식이섬유를 좀 충분히 그 섭취하고 있을까요? 그 보통 이제 현대인들은 많이 섭취를 안 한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과일도 까먹고 나가서 밥을 먹다 보면 뭐 백미를 많이 먹게 되고 그 여러 가지 뭐 과자를 먹든 뭐 하든 또 이런 식으로 먹을 때 그 식이섬유를 잘 찾아 먹질 않으면 별로 이제 식이섬유를 그 권장량만큼 못 먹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 뭐 저 암웨이 제품 중에서도 이제 식이섬유가 다양하게 있거든요. 그거는 좀 또 찾아보시면 되고요. 파이버비츠라는 그 불용성하고 수용성이 함께 잘 황금 비율로 들어가 있어서 맛있게 씹어 먹는 파이버비츠라는 것도 있고요. 그 무색무취 무맛이라서 그냥 물에다가 타먹는 그 파우더 식이섬유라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정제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그 카보저스트 식이섬유라는 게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을 그 그냥 간편하게 그냥 그 정제 형태로 그냥 물로 마시는 그런 뭐 다양한 형태의 식이섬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로 좀 그 중간중간에 자기가 그 식이섬유 섭취가 좀 모자라다 싶으면 뭐 장 청소를 한다? 아니면은 뭐 콜레스테롤 좀 청소를 한다? 그런 느낌으로 식이섬유를 좀 보충해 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올리고당. 그 올리고당에 대해서는 아까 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올리고당은 꼭 그 함량이 그 높은 거가 있는지 한번 잘 보고 그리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 오늘 저 식이섬유하고 그 올리고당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예. 어떻게 뭐 식이섬유에 대해서 사실은 뭐 제가 그 강의를 드리긴 했는데 식이섬유를 왜 먹어야 되는지를 사실 몰랐어요. 예, 제가 좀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식이섬유가 저는 그냥 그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뭐 비타민, 미네랄 이것까지밖에 몰랐어요. 근데 6대 영양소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거 몇 년 전에 이거 여기 그 공부하면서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식이섬유를 왜 먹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저는 이제 암웨이 사업 막 시작했을 때 그 초기에 제가 이제 그 용종이 나왔거든요. 용종도 이제 선종이 나왔었어요. 그래서 저도 이때까지 식습관이 되게 고기를 좋아하고 뭐 식이섬유를 그닥 잘 안 찾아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매일매일 또 찾아 먹으려는 노력도 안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몸이 좀 그렇게 안 좋아졌죠. 그랬는데 이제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잘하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식이섬유 잘 챙겨 먹고 이렇게 식습관도 좀 뭐 고기보다는 저 두부나 아니면 이제 프로틴 먹고, 그리고 많이 이제 식물성으로 좀 많이 찾아 먹고, 여기서 또 해조류 좋다는 게 막 있으니까 저도 이제 뭐 해조류를 굳이 뭐 찾아 먹고 그러진 않았는데 뭐 그런 것들도 잘 찾아 먹으려고 노력하고, 그러니까 알게 되니까 꺼림칙해서 식습관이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알게 되면 아 이게 자꾸 이게 기억이 나니까 예, 뭐 그 누가 이제 뭐 식당에서도 뭐 미역이 나오면 또 조금이라도 손이 더 간다든지, 예, 그런 식으로 좀 본인의 식습관이 아는 만큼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.